안녕하세요. 속전속보티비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가져왔어요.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현재 주가가 백칠십일 달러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는데요. 불과 일주일 만에 칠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상황일까요? 에이아이 버블이 터지는 걸까요? 아니면 기관들이 말하는 것처럼 오히려 매수 기회일까요? 월스트리트에서는 육십사 명의 애널리스트 중 육십 명이 여전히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있고 평균 목표가는 이백오십 달러를 넘습니다. 지금 가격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 여력이 있다는 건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왜 주가가 빠졌는지, 그리고 스마트머니들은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아주 상세하게 풀어볼게요. 자, 먼저 엔비디아의 현재 상황부터 정확하게 짚어볼게요. 십이월 십팔 일 기준으로 엔비디아 주가는 백칠십일 달러 부근입니다. 시가총액은 사조 천오백억 달러를 넘어섰어요. 오십이 주 최고가가 이백십이 달러였는데 지금은 거기서 약 이십 퍼센트 빠진 상태죠. 최근 일주일간 하락폭이 칠 퍼센트가 넘었고요. 수요일 하루에만 삼 점 팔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패닉에 빠질 만한 상황이에요. 근데 흥미로운 건요, 월스트리트의 스마트 머니들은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들은 팔지 않고 오히려 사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펀더멘털이 무너진 게 아니라 오히려 개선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가장 최근 분기 실적을 보면요, 매출이 오백칠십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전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성장이에요. 데이터 센터 부문만 오백십억 달러인데 이것도 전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성장했고요. 이런 회사가 일주일 만에 칠 퍼센트 빠졌다고 해서 갑자기 나쁜 회사가 된 걸까요? 그럼 도대체 왜 주가가 빠진 걸까요? 여러분도 궁금하실 거예요. 핵심은 에이아이 지출에 대한 불안감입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요, 투자자들이 에이아이 인프라 지출의 규모와 순환성, 그리고 부채 부담에 대해 우려하기 시작했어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빅테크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에 엄청난 돈을 쏟아붓고 있는데 과연 그 투자가 제대로 회수될 수 있느냐는 의문이 생긴 거죠. 메타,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가 경쟁적으로 데이터 센터를 짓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과잉 공급으로 이어지면 어떡하느냐는 우려가 나온 겁니다. 데이터 센터가 과잉 구축되면 임대 비용이 낮아지고 그러면 엔비디아 칩에 대한 수요도 줄어들 수 있다는 논리예요. 가격 결정력이 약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건 실제로 벌어진 일이 아니에요. 미래에 대한 걱정일 뿐이에요. 현재 엔비디아 칩의 수요 대 공급 비율이 얼마인지 아세요? 열두 대 일이에요. 열두 명이 줄 서 있는데 물건은 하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valuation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많은 분들이 엔비디아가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시거든요. 근데 숫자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현재 엔비디아 피이알이 이십칠 배에서 이십팔 배 수준이에요. 이게 비싼 걸까요? 코스트코 피이알이 얼마인지 아세요? 오십 배예요. 월마트는요? 삼십칠 배입니다. 창고형 마트와 대형 마트가 연간 한 자릿수 성장하면서 이 정도 배수에 거래되고 있어요. 근데 엔비디아는 연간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 성장하면서 이십칠 배에 거래된다고요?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월스트리트의 한 전문가가 이런 말을 했어요. 코스트코와 월마트에 버블이 있는 건가요? 엔비디아가 이십칠 배인데요. 벤자민 그레이엄의 현명한 투자자라는 책에 적정 피이알을 계산하는 공식이 있대요. 십이 배 더하기 성장률의 두 배라고요. 이 공식대로라면 삼십 퍼센트 성장하는 기업의 적정 피이알은 칠십이 배예요. 엔비디아는 그 절반도 안 되는 가격에 거래되고 있는 셈이죠. 자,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얘기를 해볼게요. 기관 투자자들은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그들은 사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그들의 playbook이 그렇거든요. 엔비디아가 펀더멘털이 개선되는 동안 valuation이 압축될 때마다 기관들은 개입해왔어요. 헤드라인이 환호할 때 사는 게 아니라 주가가 조정받을 때 사는 거예요. 그리고 매번 그 전략은 성공했습니다. 번스타인은 십이월 십팔 일 리포트에서 엔비디아와 브로드컴 모두를 방어했어요. AI 지속성 우려가 과장됐다는 거죠. 제이피모건 애널리스트들도 주목할 만한 발언을 했는데요. 원래 AI 분야 자본 지출 성장이 삼십 퍼센트로 둔화될 것으로 예상했대요. 근데 지금은 오십 퍼센트, 심지어 육십 퍼센트까지 갈 수 있다고 전망을 상향했습니다. 둔화가 아니라 가속이에요. 이게 핵심입니다. 시장에서 AI 지출이 줄어들 거라고 걱정하는데 실제 데이터는 정반대를 가리키고 있어요. 여러분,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볼게요. 에이아이가 정말 버블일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저도 처음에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닷컴 버블 때처럼 실체 없이 기대만으로 올라가는 거 아닌가 싶었죠. 근데 월스트리트의 한 전문가 말이 정곡을 찔렀어요. 에이아이는 역사상 가장 빠르게 채택된 기술이다. 이건 의견이 아니라 현실이다. 생각해보세요. 인터넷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무료였어요. 근데 에이아이는 돈을 내야 하잖아요. 그런데도 채택 속도가 인터넷보다 빨라요. 이미 일자리를 대체하고 있고 생산성을 높이고 있고 산업 전체를 재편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기업들이 갑자기 투자를 중단할까요? 논리적으로 말이 안 돼요. 버블은 실체 없이 기대만 있을 때 생기는 거잖아요. 근데 엔비디아는 매 분기 실적으로 증명하고 있어요. 예상치를 상회하고 성장률은 오히려 가속되고 있어요. 미국 기업의 삼 퍼센트만 AI 도입을 완료했대요. 구십칠 퍼센트가 아직 남아있다는 뜻이에요. 자, 여기서 조금 더 큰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왜 기술 투자가 필수인지에 대한 구조적인 이유가 있어요. 이천십팔 년 인구 통계 분석에 따르면요. 인구 성장률이 핵심 연령대 노동력보다 빠르게 성장할 때마다 항상 기술 사이클이 있었대요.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육십칠 년까지가 그랬고 구십일 년부터 구십구 년까지도 그랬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는 이천십팔 년에 시작되어 이천삼십오 년까지 지속될 세 번째 노동력 부족 시대에 진입했습니다. 가용 노동력이 부족하니까 기술 지출은 필수가 되는 거예요. 임금 지출을 줄이려면 기술에 투자해야 하거든요. 이건 선택이 아니라 경제적 필요성이에요. 전기차를 사기 위해 오늘 큰 돈을 지불하는 것처럼 미래의 운영 비용을 대체할 자산을 만드는 것이니까요. 사람들이 기술 집약도가 높아지는 걸 버블로 규정하지만 사실 이건 경제가 돌아가기 위한 필수 조건이 된 거예요.
잠깐 여기서 중요한 안내 하나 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이런 생각 드시죠? 저희 텔레그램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글로벌 빅테크 종목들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어요. 혼자 해외 뉴스 찾고 영어 기사 번역하고 밤새 분석하는 거 정말 힘들잖아요. 함께 정보를 나누면 훨씬 효율적이에요. 영상 설명란에 링크 남겨뒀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보세요. 부담 없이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자, 계속해서 본론으로 돌아갈게요. 그럼 경쟁자들은 어떨까요? 아마존의 트레니움 칩, 에이엠디, 구글의 티피유 같은 것들이 엔비디아를 위협할 수 있을까요? 월스트리트의 한 전문가가 정곡을 찔렀어요. 오늘날 에이아이의 대부는 단 한 명뿐이다. 그는 검은 가죽 자켓을 입고 있으며 그의 이름은 젠슨이다. 물론 장기적으로 보면 다른 플레이어들도 역할을 할 거예요. 애플이 인텔을 몰아내는데 오, 육, 칠 년이 걸렸던 것처럼요. 하지만 핵심은 이거예요. 엔비디아의 경쟁 우위는 단순히 칩 성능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쿠다라는 개발 플랫폼이 있거든요. 전 세계 에이아이 개발자들이 이 플랫폼 위에서 개발을 해요. 이건 애플의 앱스토어 생태계와 비슷해요. 개발자들이 이미 엔비디아 생태계에 있으니까 쉽게 옮기지 않아요. 기술적으로 더 좋은 칩을 만들 수는 있어요. 근데 생태계를 따라잡는 건 완전히 다른 문제예요. 이 팔 년에서 십 년짜리 에이아이 혁명에 아직 삼 년 차거든요. 자, 장밋빛 전망만 하면 그건 분석이 아니라 광고잖아요. 리스크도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가장 큰 리스크가 뭘까요? 에너지예요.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에이아이는 극도로 에너지 집약적이에요. 데이터 센터를 짓는 건 자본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근데 그 데이터 센터를 돌릴 전기는요. 미국의 가장 큰 문제가 바로 이거예요. 미국 기업의 삼 퍼센트만 에이아이 경로를 밟았는데 이십 퍼센트에 도달하면 전력 문제가 심각해질 거라는 거죠. 그래서 원자력이 계속 답이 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는 거예요. 기술 면에서는 미국이 앞서 있지만 에너지 면에서는 중국이 앞서 있다는 분석도 있어요. 두 번째 리스크는 중국이에요. 미중 기술 전쟁이 격화되면서 불확실성이 커졌어요. 세 번째는 고객 집중도예요. 매출의 상당 부분이 소수 고객에서 나와요. 이 부분들은 분명히 주의 깊게 봐야 해요. 자, 이제 이천이십육 년 전망을 이야기해 볼게요. 왜 월스트리트가 내년을 낙관하는 걸까요? 지난 몇 년 동안 경제와 주식이 억눌려 왔다는 분석이 있어요. 코로나, 경제 재가동에 따른 채찍 효과, 역사상 가장 빠른 인플레이션 사이클, 가장 빠른 연준의 금리 인상까지 사 년 동안 여섯 개의 black swan 이벤트가 있었대요. 그 위에 연준이 통화 완화에 대한 초록불을 주지 않았고요. 아이에스엠 지수가 삼 년 넘게 오십 아래에 머물면서 비즈니스의 야성적 충동을 억눌렀어요. 근데 내년에는 연준이 금리를 내리고 비즈니스 사이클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수 있다는 거예요. 대형 기술주와 에이아이 주식들이 수익 성장을 만들어내면서 피이알 배수 하락이 많지 않다면 플러스 수익을 낼 수 있고요. 동시에 에스앤피 사백구십의 나머지 주식들도 잘 수행할 수 있는 환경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한 가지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주가가 항상 펀더멘털을 반영하는 건 아니에요. 이건 양방향으로 작용해요.
올라갈 때는 주식이 너무 비싸질 수 있고 내려갈 때는 비이성적으로 저렴해질 수 있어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붕괴가 아니에요. 소화 단계예요. 시장이 스토리를 죽이는 게 아니라 정서를 식히는 거예요. 에스앤피가 사상 최고치에서 겨우 이 점 사 퍼센트 떨어져 있다는 거 아세요? 도이치뱅크의 통합 포지셔닝을 보면 육십, 백분위수에 있어요. 사람들은 낙관적이라고 말하지만 실제 포지셔닝은 그걸 반영하지 않아요. valuation은 높지만 포지셔닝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건 시장이 엔비디아를 거부하는 게 아니에요. 기대치를 재설정하는 거예요. 펀더멘털이 무너진 게 아니라 개선되고 있어요. 자본 지출은 둔화되는 게 아니라 가속되고 있고요. 에이아이 채택은 역전되는 게 아니라 확장되고 있어요. 자, 오늘 긴 내용을 다뤘는데요. 핵심만 정리해 볼게요. 엔비디아 주가가 일주일 만에 칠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백칠십일 달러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하지만 펀더멘털은 무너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개선되고 있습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성장했고 수요 대 공급 비율은 십이 대 일이에요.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 육십사 명 중 육십 명이 여전히 매수 의견이고 평균 목표가는 이백오십 달러입니다. 피이알은 이십칠 배로 코스트코 오십 배, 월마트 삼십칠 배보다 낮아요. 성장률 대비 오히려 저평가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물론 리스크도 있어요. 에너지 문제, 중국 이슈, 고객 집중도까지요. 눈 감고 투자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기관들은 이런 조정 구간에서 매번 매수해왔고 매번 성공했어요. 시장 역사상 가장 큰 수익은 모든 것이 안전해 보일 때 만들어진 적이 없어요. 위대한 기업들이 미래가 더 강력해지는 동안 주가가 물러날 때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 영상 올라올 때 바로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요, 오늘 다룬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글로벌 반도체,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의 생생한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텔레그램 커뮤니티를 방문해주세요. 혼자서 해외 뉴스 찾고 영어 기사 일일이 번역하는 거 정말 힘들잖아요. 함께하면 훨씬 수월해요. 한 사람이 좋은 정보 찾으면 다 같이 나누고 서로 의견도 주고받고요. 저희 커뮤니티에서는 해외 주요 뉴스 번역본, 실시간 시장 동향 분석, 그리고 회원분들의 다양한 투자 의견을 활발하게 공유하고 있어요. 투자는 결국 정보 싸움이잖아요. 좋은 정보를 남들보다 빨리 아는 사람이 유리한 건 당연해요. 영상 설명란에 텔레그램 링크 남겨뒀으니까 한번 들어와 보세요. 부담 없이 구경만 하셔도 전혀 상관없어요. 마음에 드시면 그때 합류하시면 되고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속전속보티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